자, 형님들 유튜브 PongTV 하창봉입니다. 어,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어, 대리 상자 까기죠. 근데 오늘 대리 상자 까기는 평범한 상자 까기가 아니에요. 역대급입니다. 레전드 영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또 말 길면은 좀 구설수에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주자. 저는 오늘 어, 전설 상자 일곱 개 까기, 그리고 기타 상자, 어, 많은 상자들을 까는 건데, 오늘 주 상자는 전설 상자 일곱 개 까기입니다. 아시겠죠? 전설 상자 일곱 개를 한 번에 까기. 오늘 제가 과연 얼마나 뽑을 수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자로 첫 번째 전설 상자 주자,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까겠습니다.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아시겠죠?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첫 번째 상자 princess 깔끔하게 뽑아드렸습니다. Princess 이 렙 만들어 드렸어요. 아시겠죠? 금손, 오케이? 두 번째 주자 가겠습니다. 오케이, 메일로 어, 써도 된다는 허락을 맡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주자 곰치 비빔냉면형님, 어, 전설상자 두 번째 상자, 어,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아, 아. 이분께는, 어, 제가 보석 백 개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죄송합니다, 형님. 세 번째 전설상자, 세 번째 전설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전에 스파키 나왔으니까 이번에 뭐 그래도 또 스파키 나오겠습니까? 어, 액땜 했죠? 자, 세 번째 전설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제가, 어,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형님들, 이거, 이거, 이분도 제가, 어, 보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두 번째, 세 번째 형님들, 제가 스파키 나왔지만 요거는 제가 보상을 확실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 말이 없습니다.
일단 영웅 상자부터 까겠습니다. 토네이도, 라이트닝, 화두 네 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전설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설, 야, 진짜 이거 스파키 나오면 슈퍼셀 주작 아니야 이거? 까도록 하겠습니다. 프린세스 하나, 그렇죠? 자, 다섯 번째 주자, 어, 시너지 클랜의 베스트, 어, 아수에라 형님. 어, 일단 슈마상을, 아니다. 이거는 다섯 번째 전설 상자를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현재 스파키 두 장, 프린세스 두 장 나왔습니다. 이 형님도 제가 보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스파키 나오신 분들은 제가 약속할게요. 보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일로 꼭 보내주세요. 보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슈마상을 제가, 어, 슈마상을 까도, 까서 전, 전화위복을 조금 해볼게요. 어, 슈마상 가서 좋은 거 나오면 되지. 슈마상에서 얼법 뜨면 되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사 이상 모터 잽, 잽 게이드, 어, 버버리안, 엘바, 어, 위치, 토네이도.
죄송합니다. 사죄하겠습니다. 그래도 하야는 못하겠습니다, 형님들. 제가 이분께는 gift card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Gift card 증정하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쿨하게 잊어주세요. 다음 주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주자. 오늘은 lucky seven, 일곱 분을 모아서 제가 대리상자를 까는 거기 때문에, 어, 여섯 번째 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부터는 지금 모아놓은 상자 클래스가 작살납니다, 형님들. 좀 빠르게 까도록 가보겠습니다. 앞에서 이미 이제 나온 게 스파키 네 장, Princess 두 장입니까? 아이씨. 자, 무료 상자 빠르게. Free chest, Crown chest, Good. 그리고 골드 상자 까겠습니다. Gold chest. 자, Barbarian, 어, Ice Spirit, 어, Fire Spirit, Elixir Collector. 자, 그리고 영웅 상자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Bowler, Golem, 어, Giant Skeleton. 아씨, 마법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Magical chest. 육사일, 어, Barbarian, Knight, Tesla, Musket, Cannon, Mega Minion 게이득이죠? 어, Freeze 게이득입니다. I wish you Merry Christmas. 자, 십이 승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Gold, Elite Barbarian, Mega Minion 게이득 열 장. 자, Fireball, Wizard, Inferno Tower, 어, Barbarian Hut, Golem, Minion Horse. 자, 무무 이거 맡기신 형님이 통나무를 제발 뽑아달라고 하셨어요. 통나무. 통나무를 제발 뽑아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요거는 제발 통나무 한번 뽑아봅시다. 어, 괜찮다. 어, 준수했어요. 광부 나왔습니다. 어, 요 정도는 정말 만족합니다. 현재까지 그러면은 Princess 두 장, 스파키 네 장, 광부 한 장. 하나 더 남았습니다. 하나 더 남았어요. 여기서 기대를 해주세요, 형님들. 뽑겠습니다. 여기서 기대를 해주세요.
이거지. 아유, 무모 형님 오천 원 도네이션 감사드립니다.
A U E T.
역시 통나무 뽑아주잖아요. 뽑아주잖아. 스파키 네 장, 통나무 한 장, princess 두 장, 광부 한 장. 아시겠죠? 자, 형님들, 대망의 하이라이트 럭키세븐의 마지막 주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스파키 네 장, princess 두 장, 광부 한 장, 통나무 한 장입니다. 앞에서 이미 스파키 네 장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요, 어, 마지막 주자에서는 스파키가 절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아시겠죠? 간편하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hest 빠르게 뽑고, free chest, crown chest. 아, crown chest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렇죠? 이제 스파키 뽑으신 분들은 솔직히 스파키 두 장 나오신 분은 제가 gift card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파키 한 장씩 나오신 분들도 제가 어, 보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 그분들은 제 방송에 오셔서 끝까지 따져주세요. 보상을 해달라고. 보상 안 하면 하야해라고 따져주세요. 아시겠죠? 무조건 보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이언트 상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Witch, 머스킷병, 어, 엘리트 바바리안 좋습니다. 그리고 magical chest를 까도록 할게요. 골드, minion, 엘리트 바바리안, 머스키, 어, 머스키 level up. 아, 못했네요. 어, three musketeer, 어째, 호그 라이더 아홉 장 좋습니다. 어, 골렘은 세 장 좋습니다. 자, 이제는 그랜드 상자 십이 승 요거를 까도록 할게요. 골드, 잭, minion, Ice Spirit, Mortar, 엘리트 바바리안즈, Musketeer, 고블린, Giant, Lightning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는 전설상자 까겠습니다. 전설상자 까고 슈마상 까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전설상자 까도록 할게요. 스파키만 안 나오면 돼.
그래도 어, 스파키 안 나온 게 어디야? 공중 스파키 나왔네요. 아야, 씨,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로? 여기서 만약에 슈퍼 매지컬 상자에서 괜찮은 전설 안 나오면 심플님에게도 제가 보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심플님에도 보상각이다 이거 진짜로. 자, 까겠습니다. 마지막 상자, 마지막 슈퍼 매지컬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골레, 골드, 엘리트 바바리안, 발키리, 쓰리 머스키티어, 엘, 우와! 벌룬! 우와! 대박이다! 우와, 벌룬 대박이다! 우와! 이거 맞나 이거 진짜? 이거 맞습니까 이거? 벌룬 스물세 장 나왔다! 우와! 대성공! 와, 심플님 대박인데요? 오늘 마지막 럭키세븐 상자 뽑기 대성공! 자, 벌룬이 내가 지금 설마 나올까 이 생각했거든요. 그 진짜 나왔네. 어찌됐든 이걸로 어, 심플님 마지막 럭키세븐 상자까지 뽑으면서 어, 대성공했습니다. 심플님에게는 제가 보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PongTV 하창봉입니다. 빠룽!